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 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갈릴리를 이제 지나가실 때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갈릴리 지역을 가로질러서 가버나움으로 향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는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을 이제 많은 무리들을 위한 사역이기보다는 이제 앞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그런 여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그 여정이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단순히 제자들과 그냥 그 길을 걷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어떠한 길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그 자신의 사역의 열매가 무엇인지, 그 열매가 무엇으로 종결될 것인지에 대하여서 나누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예수님 이미 그 십자가에 대하여서 결연한 마음이셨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자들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 마주하게 될 그 십자가 사건, 제자들이 마주하게 될 그 십자가 사건이 더 이상 놀라지 않길 바라면서, 그 사건에 대해서 당황하지 않길 바라면서 어, 지금 그들에게 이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일과는 어, 많은 무리들과 병든 자들, 뭐 귀신 들린 자들을 위한 사역이었었습니다. 아직도 어, 수많은 병자들과 귀신 들린 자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번만큼은, 이 길을 걸어가는 시간 동안만큼은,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는 이 길만큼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과 이 제자들과의 그 시간을 방해하지 않길 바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도 이렇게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말씀을 진지하게 듣고 집중해서 읽고 치열하게 묵상하고 고민하고 오래 곱씹는 시간이 필요한 듯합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주님이 제자들을 방해받지 않도록 그 환경을 만드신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읽고 그 말씀을 오래 곱씹는 그런 시간과 환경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마음 가운데에 그 말씀을 마음에 심는 시간, 그 수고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하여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하신 수난 예고입니다. 첫 번째 수난 예고는 팔 장에 나타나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강하게 반대하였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생각을 바로 잡으셨던 사건이 우리는 앞에서 묵상을 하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두 번째 수난 예고에서도 제자들은 여전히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자 제자들의 반응이 이러합니다. 삼십이 절인데요. 제자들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해하지 못함과 그리고 두 번째는 묻기를 두려워함이었습니다. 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을까요? 왜 그들은 예수님께 묻기를 두려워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기대와 예수님의 길이 너무나도 달랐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가득한 것이 오직 주님은 처음부터 죽지 않으셔야 합니다. 우리의 계획에 선생님의 죽음은 없는 것입니다. 라는 생각이 가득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두 번째 죽음 예고임에도 제자들은 여전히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반대의 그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너무나도 고집스럽게 예수님의 죽음의 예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합니다.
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정치적 메시아가 되셔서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고 이 땅에 강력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 말씀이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하여서 이해할 수 없어서 묻지도 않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길이 너무나도 두렵고 원치 않는 길입니다. 어, 혹시 오늘 우리도 제자들과 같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축복을 받고 성공을 하고 문제없이 살아가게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제자들처럼 듣기는 하지만 이해하지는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길을 가도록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어, 십자가의 길, 낮아지는 길, 섬기는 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실망하고 낙심하고 묻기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어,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가신 길이 진정한 승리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십자가가 끝이 아니라 부활이 기다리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두 번째 수난 예고 후에 제자들은 어떠한 대화를 나누었을까요? 삼십사 절에 보니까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변론하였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 대하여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오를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십자가에 있었고 제자들의 마음은 영광과 권력에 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큰 간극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생가, 생활하였지만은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길에 대하여서 조금의 이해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세상의 방식으로 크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하지만 높아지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때때로 여러 교회를 옮겨 다니면서 교회에서 직분이 올라가는 것을 막 영광으로 여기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하고 대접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뜻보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원리는 어, 높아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삼십오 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사람의 끝이 되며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세상의 원리와는 정반대입니다. 세상은 힘 있는 자가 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섬기는 자가 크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높아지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계속해서 낮아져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대접받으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한 어린아이를 데려오십니다. 그리고 그 어린아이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아람어에서 아이와 종은 같은 단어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당시 사회에서 어린아이는 가장 높은 존재였을까요? 낮은 존재였을까요? 어린아이는 가장 낮은 존재였었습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거나 하나님 나라를 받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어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는데 어, 영접하는 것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어, 이 구절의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에는 나타나, 아, 마태복음에는 나타나지 않는 예수님의 행동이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안으시는 행동입니다. 어, 어린아이가 아장아장 걸으면서 엄마나 아빠에게 향합니다. 그때 그 아이는 이런 생각으로 아마 걸어갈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받아들일 것이다. 포옹하며 맞이하여 줄 것이다. 나를 영접하여 줄 것이다. 라는 그 신뢰를 가지고 어린아이가 부모에 대하여서 그 기대감을 가지고 나아갈 것입니다. 어, 부모의 눈에는 어린아이가 마냥 사랑스럽겠죠. 그 아이가 어떤 뭐 업적이나 탁월함에 있어서 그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벽마다 어, 깨어서 울고 보채고 투정 부리고 어떠한 것도 할 줄 몰라서 일일이 하나하나 챙겨주어서 내 시간을 빼앗아 간다 할지라도 그 아이를 그냥 그 존재 자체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그 관계를 생각하면서 항상 저는 그냥 하나님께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이겠거니 하면서 살아왔었습니다. 그냥 당연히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해 주실 거라고 생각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그 말씀에 저 자신을 비추어 살아가다 보니 어, 마냥 제가 그렇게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그런 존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저와 여러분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으로 충만한 그 나라의 죄인인 우리는 어떠하겠습니까? 저 여러분들은 어린아이 하나를 맞이하는 것과 같이 마냥 그렇게 기쁘게 손님 맞아들이는 것과 같이 영접할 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용납의 대상입니다.
용납되다라는 말은 받아들여지다, 영접하다와 비슷한 의미이긴 하지만은 그 의미보다 조금 더 포괄적으로 허용하고 참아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것을, 부정적인 상황, 납득되지 않는 행동을 참아주는 의미가 조금 더 담겨 있는 것이 용납되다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 때 교회 학교에서 오엑스 퀴즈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오엑스 퀴즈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는 오, 육 학년만 있는 그 초등부였었습니다. 교회가 어, 크다 보니까 한 이백 명 가량의 오, 육 학년들 학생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한 네다섯 명씩 한 조를 이루어서 한 그 화이트보드를 한 개씩 들고 오엑스 퀴즈를 했었습니다. 그 여러 문제 중에서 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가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무엇이었냐면은 예수를 믿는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다 라는 그것에 대해서 오엑스 답을 적는 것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여기서 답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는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다 라는 것의 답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X입니다. 수십 개의 화이트보드에 X가 적혀 있었고 높이 아이들이 그렇게 들고서 답을 어, 외쳤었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의 화이트보드만 O라고 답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 답을 보고 당황하신 그 목사님께서 그 아이에게 가서 질문하십니다. 마이크를 들고 그 아이에게 질문을 하시는데 다른 아이들은 다 O라고, 어, O라고 적었는데 왜 X라고 적은 이유가 있니? 아, 아, 그 반대입니다. 어, 다른 아이들은 X라고 적었는데 나는 왜 O라고 적었니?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 아이가 담대하게 이야기하는데 그 아이가 이렇게 대답하였었습니다. 담대하게 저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라는 대답이었었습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용납된 자들이라는 것을 자주 까먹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자주 까먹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용납된, 하나님께 용납된 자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마냥 두 손 들고 환영하여서 영접받을 대상이 아님을 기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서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들어야 할 내 마음의 감정은 기쁨보다 아마 이것일 것입니다. 이렇게 추악한 죄인인 내가 이 천국에 용납되었다니 너무나도 부끄럽다. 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영접 이전에 용납된 죄인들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그 어디에도 용납될 수 없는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용납하시고 영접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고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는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큰 자가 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제자들과 같이 누가 큰가에 대해 논쟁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서 매우 벗어난 일이고 생각인 것입니다. 크고 높고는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나라를 향하고 상고하고 걸어가기에 방해 요소가 될 뿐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가장 낮아지셨는데 나의 높고 큼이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까? 상관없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세상의 영광을 바라보며 서로 다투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희망을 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 희망은 결국 우리에게 희망 고문이 되더라고요. 진정한 희망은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것뿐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갈 때, 겸손히 섬길 때, 낮아질 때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습니다. 고난 없는 부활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세상의 성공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까? 오늘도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세상의 영광을 쫓아가면서 희망 고문 당할 것인가? 아니면 십자가를 통해 참된 소망을 붙잡을 것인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길을 따라서 낮아지고 섬기며 내가 늘 영접 이전에 용납받은 자임을 기억하면서 참된 소망을 붙잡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